에메랄드빛 바다가 마음을 사로잡는 아름다운 아루바. 그곳에서 푸른 하늘과 푸른 바다를 온몸으로 만끽한다. 다채로운 색을 마음껏 즐긴다. 컬러풀 퀴라소. 거리마다 남겨진 예술가의 흔적을 하나씩 따라가고 카리브해의 독특한 풍미를 혀끝으로 느껴본다. 위대한 대자연을 만나는 시간, 보존구역 보네르. 정성스럽게 지켜온 독특한 생태계를 살펴보고 바닷가 하얀 집에 숨어있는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어본다. 자연이 선사하는 총천연색 즐거움, 카리브해 에이비씨로 떠나자. 나는 인천공항을 출발해 열네 시간 반을 날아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도착. 다시 열 시간 동안 대서양을 건너 카리브해 남쪽에 있는 아루바에 도착했다. 소 안틸레스 제도의 서쪽 끝, 베네수엘라 앞바다에 위치한 아루바와 보네르, 그리고 퀴라소. 카리브해 에이비씨는 이 세 곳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별칭이다. 일 년 내내 따사로운 햇살과 아름다운 바다를 만끽할 수 있는 이곳은 북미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겨울 휴양지로도 손꼽힌다. 나는 카리브해 에이비씨의 A에 해당하는 아루바에서 이번 여행을 시작한다. 가장 먼저 찾은 곳은 팜비치. 살랑거리는 카리브해의 바닷바람을 느끼며 부푼 마음을 안고 해변으로 발걸음을 옮긴다. 아루바는 제주도 면적의 십분의 일 크기로 작은 섬나라지만 사십 개가 넘는 해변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곳 팜비치가 가장 유명하다. 잔잔한 파도와 고운 모래를 즐길 수 있는 해변이 삼 킬로미터 넘게 펼쳐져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자기만의 방식대로 바다를 즐길 수 있다.
다양한 해양활동 중에서 내가 선택한 것은 매끈한 카타마란을 타고 에메랄드빛 카리브해로 나가 바닷속을 탐험해보는 것. 들뜬 마음으로 배에 오르니 돛에 그려진 문구가 미소를 짓게 만든다. 저 멀리 캐리비안 해적선도 보이고 삼십 분가량 항해 끝에 다이빙 장소에 도착했다. 나도 준비를 마치고 드디어 입수! 오랜 시간이 지나 열대어의 보금자리가 된 난파선이 보인다. 어느 정도 잠수에 익숙해지자 가이드가 좀 더 깊은 곳으로 나를 이끈다. 난 오늘이 첫 잠수인데 이래도 괜찮은 걸까? 가슴 속에서 피어나는 두려움과 바닷속 풍경이 선사하는 황홀함. 상반된 두 감정이 끊임없이 교차하며 내 마음을 흔들었다. 배에서 나눠준 칵테일 한 잔을 들고 카리브해의 뜨거운 햇살을 온몸으로 받으니 긴장했던 몸과 마음이 풀린다. 아루바의 수도 오랑예스타트의 시내 관광에 나섰다. 바다 위를 떠다니는 호화로운 크루즈선이 아루바에 도착하고 사람들이 쏟아져 내리면 오랑예스타트 시내에는 활기가 돌기 시작한다. 빨간 노면 전차가 거리를 오가며 관광객을 반긴다.
Aquí vamos a estar más o menos diez a quince minutos.
정류장에는 파란 전차도 손님을 기다리고 있다. 이 전차, 나도 탈 수 있는 걸까?
Yes, free. It's a free. You're welcome. The people from Korea, welcome to Aruba. This is an Arubian streetcar, and it's a free service. Welcome, Bombini.
시내를 한 바퀴 돌기 위해 전차 위로 올라탔다. 마치 놀이공원이라도 온 기분이다.
Royal Plaza. First mall building in town, Royal Plaza Mall.
이십오 분마다 한 대씩 출발한다는데 시내 곳곳 명소를 도는 동안 자유롭게 타고 내릴 수 있다.
Vamos al siguiente centro comercial que se llama Royal Plaza, la primera centro comercial construido en el centro. Royal Plaza.
Que pasen buen resto de vacaciones y esperemos verlo que pronto a la isla.
예쁜 전차를 타고 거리를 둘러보며 느긋한 한때를 보냈다.
Muchas gracias. Desean dejar propina.
아루바 섬의 서쪽이 온화하고 부드럽다면 반대편 동쪽은 황량하고 거칠다. 하지만 이쪽도 아름답기는 마찬가지. 이 지역은 지형이 험해 일반 자동차로 돌아보기 어렵다. 나는 비포장 도로를 달릴 수 있는 사륜구동 자동차를 빌려 탐험을 시작했다. 시동을 걸고 나서는데 두건으로 얼굴을 가린 일행을 보니 캐리비안의 해적이라도 된 느낌이다. 아루바 동쪽 해안의 절경 중에서도 최고라 불리는 곳, 바로 콘치다. 고둥을 닮아 콘치라 불리는 이곳은 돌틈 사이로 파도가 들이쳐 만들어진 천연 수영장. 혈기 넘치는 젊은이들은 쉬지 않고 다이빙을 즐기는데 거친 길에 지친 나는 휴식을 택했다. 그런데 시원한 바닷물을 뒤집어쓰니 정신이 번쩍 든다. 대자연이 선사한 천연 수영장에서 아름다운 아루바를 다시 한번 만끽한다. 발밑으로 보이는 아루바를 뒤로하고 나는 두 번째 목적지 퀴라소 섬으로 향했다.
All of my friends
카리브해를 삼십여 분 날아 도착한 두 번째 목적지 퀴라소.
saying you're seeing another guy.
이 섬은 카리브해 ABC 중 가장 큰 섬으로 면적은 사백사십사 제곱킬로미터, 우리나라 거제도와 비슷한 크기다. 이 양조장에서 만드는 술은 세계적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알코올에 라라하 오렌지 껍질과 색소를 넣어 만든 큐라소 향주. 그중 파란색이 가장 인기가 많다. 양조장 한편에는 큐라소 향주를 만드는 과정이 상세하게 설명돼 있다. 이 술의 독특한 풍미는 라라하 오렌지 껍질에서 나오는 오렌지 향에서 비롯된다. 과거에 쓰이던 증류기도 보인다.
백이십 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큐라소 향주는 모두 여덟 가지. 모두 무척 단맛을 낸다. 양조장 밖에는 작은 바가 있는데
Because for today, you're gonna make that means all the flavors.
이곳에서는 칵테일 제조법을 배울 수 있다.
So you already have, oh, this is yours.
Mm-hmm.
This is for the workshop. You're gonna have two rounds of cocktails and you decide which one you're going to make.
Mm-hmm.
If you want, you can create something, and I'm gonna help you through the process, okay?
Okay.
Yes.
메뉴를 받아든 사람들 모두 진지하기 이를 데 없다. 재료가 준비되고 실습이 시작됐다. 물론 오늘의 주인공은 다양한 색상의 큐라소 향주들.
Okay.
So, yes, which one you're going to make?
Uh, first, uh, Blue Lagoon.
Blue Lagoon, all right.
One and a half ounce of blue crab, right?
Yeah.
숙달된 강사의 가르침에 따라 레시피대로 만들어 보는데 본격적인 칵테일은 처음이라 영 어설프다.
There you go. There you go. The smile, the smile. Yes. <laughs> Oh, yes. And now everything in the cup.
Put everything into the cup.
신나게 흔들고
Yes. Now we put the Sprite,
사이다를 붓고
and I'm gonna give you the garnish, okay?
장식을 더해 만든 생애 첫 트로피컬 칵테일.
Okay.
성공적이다. 다른 이들도 하나씩 자신만의 칵테일을 만들어 본다. 어설프긴 매한가지. 그래도 즐겁기 그지없다. 인증샷을 찍고 난 뒤 맛이 어떤지 물었다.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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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It's good.
Really good.
When I go back home, I'm going to make the mojito for all my friends because I'm a professional now. So I'm gonna invite everyone over and have a mojito party.
해가 뉘어뉘어 질 무렵 다시 빌렘스타트 시내로 향한다. 황홀한 야경을 기대하며 도착하니 엠마 여왕교가 열려있다. 그리고 페리가 오가며 다리를 대신한다. 이윽고 들리는 커다란 화물선의 기적소리. 다리가 열린 이유를 알았다. 배가 지나가면 언제 그랬냐는 듯 엠마 여왕교는 제자리로 돌아온다.
다시 연결된 다리 위아래로 아름다운 불빛이 사람들을 맞이한다. 그리고 사람들은 느긋한 밤 산책을 즐긴다. 밤이 늦도록 거리의 불은 꺼지지 않는다. 거리의 놀이터에서는 활기찬 아이들이 다채로운 놀이를 즐긴다. 컬러풀한 퀴라소는 잠이 들지 않는다. 나는 다시 카리브해를 건너 마지막 목적지로 향한다. 삼십 분 동안 칠십오 킬로미터를 날아 도착한 보네르 섬. 네덜란드 특별자치지역인 보네르 섬의 플라밍고 국제공항. 이 공항은 이름에 걸맞게 온통 분홍색으로 칠해졌다. 공항의 관제탑도 멀리서 보니 홍학을 꼭 닮았다. 인공의 흔적을 찾아보기 어려운 대자연 속으로 들어가 호숫가에 서서 눈을 크게 뜨니 저 멀리 홍학 무리가 보인다. 카리브해 일대에 서식하는 아메리카 홍학이다. 동물원 우리 안에서만 보던 홍학이 야생에서 무리지어 살아가는 것을 바로 눈앞에서 보니 생경한 느낌이 들었다. 나는 공원 깊숙이 좀 더 들어가 보기로 했다. 인적이 드문 길을 따라 걷다 보니 수많은 야생동물이 스쳐 지나간다. 그런데 저 멀리 보이는 동물은 바로 이구아나다. 느긋하게 햇살을 즐기던 이들은 사람이 다가와도 그다지 당황한 기색이 없다. 하지만 빤히 쳐다보는 불청객이 귀찮았는지 이내 숲속으로 사라져버린다.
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국립공원의 해변에는 거대한 암석도 있다. 큰 산이라는 뜻을 가진 세루 그란디는 해저에서 분출한 석회암과 죽은 산호 같은 해양 퇴적물이 뒤섞여 만들어진 바위다. 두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위층과 아래층은 무려 팔십만 년이나 차이가 난다고 한다. 이렇게 척박해 보이는 바위에도 생명이 자라고 있다. 언제나 끈질긴 생명의 힘은 경이롭다. 나는 기암괴석으로 이루어진 해변을 따라 보네르 섬의 또 다른 명소를 찾았다. 거친 절벽 아래 소박하게 자리 잡은 작은 해변. 사람들은 투명한 에메랄드빛 바다를 즐기는 중이다. 이곳의 이름은 사우전드 스텝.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아무리 봐도 질리지 않는 풍광이 맞아준다. 해변을 따라 걷는데 발자국을 따라 청명한 소리가 들린다. 이곳 해변은 고운 모래 대신 산호 조각들로 채워져 있다. 파도가 칠 때마다 물보라와 함께 아름다운 소리가 들린다. 기묘한 모양을 가진 산호 조각들이 가득 찬 해변. 나는 몇 개 집어오고 싶었지만 산호 조각을 가져가는 것은 엄격하게 금지돼 있다. 아름다운 해변을 지키기 위해서다. 뿐만 아니라 보네르 섬에서는 자연보호에 대한 안내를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보네르 섬은 여러 멸종위기 동물의 보금자리로도 유명하다. 해안을 따라 소금물에서도 잘 자라는 관목숲이 울창하다. 바로 맹그로브다. 맹그로브는 전 세계 아열대 지역에 폭넓게 분포하는데 보네르 섬의 맹그로브 숲은 카리브해에서도 가장 잘 보존돼 있다고 한다. 맹그로브 정보센터를 찾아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다.
도대체 맹그로브 숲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
It holds all the sand and mud on Bonaire, so that the size of Bonaire stays the same. Uh, we got a lot of little fish. They're living there and growing up over there. Yes, they got a lot of oxygen they give to the uh, environment. That's very important, so we can all breathe. But really important for breeding and nesting place for birds.
Mm-hmm.
Yes, and for hurricanes. Yes, um, we got a lot of roots in mangroves that can hold back the waves.
가이드를 따라 맹그로브 숲속으로 들어가 보기로 했다. 나도 카약 한 대를 받아 탐험에 나선다. 숲속에서 무엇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빽빽한 관목 사이로 난 좁은 물길. 이곳에서 노를 저어 나가는 일이 쉽지는 않았지만 꽤 즐겁다. 이윽고 도착한 숲속 공터. 이곳에서는 맹그로브 생태계를 제대로 관찰할 수 있단다. 아무리 둘러봐도 별다른 움직임이 없는데? 사람들이 하나씩 스노클링을 시작하고 나도 물속으로 머리를 들이밀었다. 그랬더니 맹그로브 숲 관목뿌리에 옹기종기 모인 물고기들이 보인다. 고요했던 맹그로브 숲 밑에는 또 다른 우주가 펼쳐져 있던 것이다. 대자연이 살아 숨쉬는 경이로운 순간을 이렇게 또 맛보며 감동에 빠진다. 다른 사람들도 나와 같은 생각일까?
Snorkeling is just uh, out of this world. You know, what you can see underwater here is, is something I've never seen before practically in my life. So I, I think that is uh, very unique.
맹그로브 숲을 뒤로하고 나는 보네르의 해변을 따라 마지막 방문지로 향한다. 보존의 섬 보네르와는 영 어울리지 않는 거대한 구조물과 건설용 중장비가 보인다. 그런데 그 뒤로 펼쳐진 것은 새하얀 소금밭.
이곳은 보네르가 자랑하는 천일염전이다. 여의도 면적의 열네 배가 넘는 이곳에서 연간 삼십만 톤 이상의 소금이 생산된다. 염도 삼 점 오 퍼센트의 카리브해 바닷물이 몇 곳의 연못을 거치면 순도 구십구 점 육 퍼센트의 소금이 된다. 면적이 넓다 보니 인력으로 소금을 생산하기 어려워 건설용 중장비를 동원한다. 선적을 위해 쌓아올린 거대한 소금 피라미드가 눈을 사로잡는다. 높이는 약 십오 미터, 피라미드 하나당 일만 톤의 무게라고 한다. 이곳에서 만들어진 소금 결정은 우리가 즐겨 먹는 각얼음만 한데 이곳 사람들은 이 결정을 태양의 보석이라고도 부른다. 그리고 이 태양의 보석은 전 세계로 수출되는 보네르의 효자 상품이다. 하지만 이곳에는 슬프고 안타까운 이야기도 전해진다. 염전 건너 자리 잡은 화이트 슬레이브는 염전에서 일한 죄수들과 노예들이 머물던 곳이다. 나는 직접 집 안으로 들어가 봤다. 허리를 쭉 펴기도 어려운 높이. 누워보니 백칠십오 센티미터인 나조차도 편안하게 눕기 어렵다. 이곳에서 여섯 명까지 생활했다니 믿기지가 않는다. 소금에 반사된 햇빛에 눈까지 멀어가며 일했던 노예들에게 아름다운 카리브해는 도망갈 수 없는 장벽에 불과했을지도 모른다. 작고 예쁜 하얀 집도 죽어서야 빠져나갈 수 있는 감옥이었다. 이름도 남지 않은 수많은 노예가 그렇게 쓰러져 가다 천팔백육십삼 년 노예제가 폐지되면서 비로소 해방됐다.